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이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르비딤의 장막을 쳤다라고 일 절 말씀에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신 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의 장막을 치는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구름이 움직이는 대로 길을 갔다가 또 멈춰서서 장막 치는 노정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간 곳에 장막을 쳤는데 거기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사람은 물이 있어야만 삽니다. 그렇게 물은 인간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라 인간의 모든 문명의 발상은 다 물이 있는 강 곁에서 발생하였습니다. 분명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가던 길에서 섰는데 그곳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길에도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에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는 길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는 정말 죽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이제는 정말 죽었구나 싶었어도 사람은 생각할 수도 없는 바다를 갈라서 죽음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 수 없는 것 같은 자리에서도 우리가 풍족할 때와 같은 마음으로 의연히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백성들에게 마실 물이 없어서 이제 그들이 모세와 다투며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합니다. 모세와 다툰다고 하니 모세와 이렇게 쌍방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들은 모세에게 돌을 던지기 직전까지 갔어서 일방적으로 어떻게 보면 죽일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까지도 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모세에게 한 말은 우리에게 물을 주어서 마시게 하라 라고 말을 하는데 이 대목이 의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모세가 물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고 이런 말을 한 것이겠습니까? 모세도 대답하기를 그 사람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말은 아니 나한테 도대체 왜 이래? 라고 하는 말인데 모세가 한마디 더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라고 더 말을 하였습니다. 왜 모세는 자기와 다투며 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시험하느냐고 말했겠습니까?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에서 어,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가만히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에게 놓여진 상황을 볼 때 여기서 우리가 죽겠구나 하면서 왜 우리가 죽어야 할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내 처한 환경에서 하나님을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을 옛날 이야기에나 있을 법한 분으로 말하는 것이 시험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은 아마 눈앞에 있는 사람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은 자기의 그러한 놓여있는 상황에서 일단 배제하면서 모세에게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은 홍해를 건넜던 사람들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고 또 먹을 것을 얻을 수 없는 광야에서 날마다 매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던 사람들이 하나님 삶의 문제에서 하나님을 열외시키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기에 모세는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장로들을 데리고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호렙산에 있는 반석 위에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반석을 치면 물이 나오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모세가 그대로 행하니 정말로 그렇게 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목마른 것을 해결하신 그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세가 돌에 맞아 죽을까봐 하셨는지 아니면 모세가 간절히 기도해서 드려주셨는지는 그 이유는 하나님만 정확히 아시겠지만 이 일의 모든 결과와 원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스라엘이 광야길을 갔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물이 없는 곳으로 보내신 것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정해진 길을 우리가 가는 것인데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을 죽지 않고 살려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죽을 것 같은 일 앞에 섰을 때에도 사람들을 붙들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의 해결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앞뒤가 꽉 막힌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만 부르짖었는데 그 일이 해결되었던 그러한 일이 있습니까? 그러한 일이 있다면 그때의 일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일의 해결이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물이 없어서 이렇게 모세를 죽일 듯이 하며 싸우는 백성들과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항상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어도 또 우리보다 더 많은 이적을 체험하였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누구도 막을 길이 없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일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특별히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정탐을 마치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고 그들의 신은 떠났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니 다만 우리가 하나님은 거역하지는 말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우리를 메뚜기같이 볼 수 있어도 또 우리가 우리를 보기에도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지는 말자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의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확실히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라고, 우리 선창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우리 민족의 갈 길을 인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십오 일 스승의 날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데에 있어서 가르침을 주시는 스승이 많이 있었을 텐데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셨던 그 선생님들께 감사하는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에게 최고의 스승 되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먼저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